네, 우리가 극피거든. 둘 다 엔티피인데 극피여가지고 이런 일이 되게 많아. 우리 <laughs> 일본 갔던 거 얘기해줄까? 진짜 우리는 어떤 스타일이냐면 여행 가기 전에 맛집이며 뭐며 이런 거 다 알아봐. 왜냐면 그거 알아보는 게 또 설레잖아. 재밌고. 막 다 알아보고 가. 가서 눈에 띄는데 가. 우린 그런 성격이거든. 내 친한 동생이 교토에 비와호를 가보라는 거야. 비와호라는 호. 그날 비와호를 가자고 하고서 그럼 내가 갑자기 어, 자전거를 타고 갈까 이 생각이 드는 거야. 자전거를 빌렸어. 그날. 이제 오전에 가가지고 자전거를 빌렸어. 그냥 그 공유 자전거 있잖아. 랑과 따릉이를 빌린 다음에 비와호를 찾았더니 길이 있대. 자전거 타서 어 그래? 어 그럼 가자. 그러고서는 그 길을 따라서 구글 지도를 보고 둘이서 자전거를 타고 간 거야. 교토 숙소에서 비와호까지. 처음엔 너무 재밌었어. 근데 점점 길이 약간 이상해지는 거야. 점점 약간 고속도로 약간 갓길 같은 거 나오고 막 진짜 주온 나올 것 같은 터널 지나고 막 그러는데 이제 가다 보니까 산인 거야. 그 남편이 찾은 그 인도가 있다고 한 그 인도가 등산로였던 거야.
등산로.
등산로, 등산로, 등산로. 그래가지고 둘이서 아무리 봐도 길이 없는 거야, 비와호까지. 그래서 그거 산을 등산로도 그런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등산로가 아니야. 진짜 험난한 등산로. 그 거기에 표지판이 이렇게 있어서 쿠마 출몰 지역이라고 곰 불곰 나오는 그런 등산로. 정말로. 근데 둘이서 그 자전거를 끌고 그 산을 넘었어. <laughs> 산을 넘었어. 자전거를 끌고 산을 넘어가지고 비와호를 이제 도착을 했는데 와, 그땐 나도 표정 관리가 안 되는 거야. 진짜. 아, 이제 거리가 문제가 아니라 이 경사가 진짜 이거를 이렇게 이면서 올라가, 자전거를 둘이서. 그랬는데 도착을 했는데 남편이 내 눈치를 보다가 위경련이 온 거야. 그래가지고 <laughs> 도착했는데 애가 얼굴이 누렇게 떠 있는 거야. 그 말을 못해. 그래가지고 이제 급하게 비와호 한 삼 초 봤어. 삼 초. 비와호 딱 봤는데 볼 거 없더라고. 삼 초 보고 약국을 찾아가지고 약 막 때려 먹고서는 이제 아무래도 이거는 도저히 이건 자전거 끌고 다시 산을 넘을 순 없잖아. 그래서 막 찾아본 거야. 택시를 타야 되나 전철을 타야 되나. 그래서 막 찾았는데 아무 방법이 없는 거야. 무조건 우리가 다시 자전거를 끌고 다시 산을 넘는 방법밖에 없는 거야. 그래가지고 둘이서 근데 해가 지고 있는 거야 점점. 야 그래서 야 해지면 이거 진짜 큰일 난다. 빨리 가자. 그래가지고 거의 뉘엿뉘엿 할 때쯤에 급하게 막 다시 산을 오른 거야 둘이서. 근데 갈 때는 그 산을 넘는 도로가 있었더라고. 근데 나는 올 때는 몰랐지. 그냥 등산로 그 흙길을 흙길을 자전거를 끌고 갔는데 다시 돌아갈 때는 도로가 있다는 걸 알았는데 중요한 거는 도로가 너무 무서워. 불이 가로등이 하나도 없는 거야. 차도 안 지나다녀. 근데 거기를 쿠마 출몰 지역이라고 그때 막 자고 있는데 곰이 엄마 잡아가서 막 사망하고 이런 기사도 봤거든.
근데 거기도 표지판이 있었어. 코마 출몰 지역이라고. <laughs>
그래가지고 둘이서 이제 자전거를 끌고 졸려 막 땀 삐질삐질 흘려. 그때 말도 안 했어. 그때는 말도 안 나와. 막 가고 있는데 내가 엄청 거기는 경사가 있으니까 한 번 그거 알지? 페달을 멈추는 순간 다시 탈 수 없는 경사였어. 그래서 내가 이걸 멈출 수가 없으니까 으, 아 이를 물고서는 막 페달 겁나게 굴르고 있는데 남편이 점점 멀어지는 거야 뒤로. 그래서 여보 왜 안 와? 근데 멈추지는 못하고 왜 안 와? 이랬더니 <laughs> 남편 자전거가 전기 자전거인데 배터리가 나간 거야. 근데 그거 알아? 전기 자전거는 배터리가 나가면 더 무거워져, 일반 자전거보다.
페달이 안 밟혀.
<laughs> 페달이 안 밟혀. 그래가지고 그거를 뒤에서 진짜 말도 안 해. 여보 뭐 배터리 나가서 이런 말도 안 나와. 둘이 진짜 그 시꺼먼데 진짜로 진짜 진짜 죽을 수도 있겠다 겁 나오면. 그래가지고 그 산을 넘어서 다시 왔는데 숙소 도착하니까 그날 자전거 네 시간에 걸음 수가 이만 사천 보 하루 동안. <laughs> 맞아요. 그래가지고 그래서 근데 근데 또 다행인 거는 둘이 성격이 비슷하니까. 그리고 진짜 완전 막 혼이 나가가지고 도착했는데 우리가 좋아하는 목욕탕이 있거든, 교토에. 그래서 목욕탕 갔다 와서 고기 먹으니까 바로 다 싹 잊었지. 그래서 아 운동 잘했다 이러면서 <laughs> 또 또 나갔어. 그리고 숙소 가서 먹고 숙소 갔다가 나와 또 자전거 탔어 우리.
또 자전거 타.
그 다음날 또 탔어. <laughs> 네, 살아 돌아왔습니다. 그래가지고 그 다음날은 그러면 보통 자전거 안 탈 거 아니야, 질려가지고. 근데 우리 또 탔어.